아, 병 깰 때 조금 기분 좋지 않습니까? 병 깰 때, 뭐야. 못 깨나?
안녕하세요.
병 깰 때, 뭐야.
실례 좀 하지. 반갑군.
이거 heal pack 먹으래요.
안녕하신가? 응급처치 고마워.
겁나 착해.
야,
겁나 착합니다. Heal pack 먹으라고.
어이, 새 사람이 된 기분이군.
<laughs> 메이 겁나 귀엽네. 메이 겁나 귀엽네요. 하는 짓 겁나 귀엽네. 오케이. <laughs> 메이 겁나 귀엽네. 아! 아, 저런 노센스. <laughs> 메이가 왜 그래 이러네. <laughs> 겁나 귀엽네.